같은 경우는 어, seafood 라면 좋아하고요.
아, 예.
그 다음에 그 토마토 라면.
토마토 라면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비장의 똠양꿍 라면이 있습니다.
별로일 것 같은데. 아,
그 똠양꿍 그 저기 태국에 약간 시큼하고 약간 얼큰한.
그렇죠, 그렇죠. 네. 새우가 들어가야 똠양꿍이죠.
네, 네, 그 저 수프가 있죠.
예. 어,
그것을 이제 그 라면화 했는데 정말 국물이 기가 막힙니다.
예. 아, 기가 막힙니다.
네네.
비행기에서 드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왜 비행기에서 라면 먹으면 더 맛있다.
아니 아니 비 아 비행기에도 처음 먹어보고요.
예.
이제 사실은 요즘에 국내 수입이 되기 때문에 네, 바로 지난 주말에도 먹었습니다.
예, 예. 어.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네.
한강 편의점 이런 데도 있습니까?
아, 네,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네.
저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고. 근데 이 닛신이라는 회사가 진짜 라면 쪽에서는 뭐 성골 중에 성골인 게, 아, 우주에서도 라면을 먹게 하겠다 이런 포부를 밝히고 우주라면도 개발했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천일 년에 우리 그 안도 모모후쿠 회장이 네, 네, 이때도 계셨습니다.
네. 아, 예. 이때도 예, 건재하셨군요. 예.
네네. 어, 라면을 우주로 가져가고 싶다.
아,
자, 이러한 포부를 밝히신 거죠.
라버지께서.
네, 아버지께서.
예.
그래서 어, 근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주 식량이라는 것이 사실 굉장히 쉽지가 않은 게요. 어, 우리가 우주 그러면 이제 뭐 무중력 상태도 있겠습니다만, 어, 물이 칠십 도까지밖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물을 팔팔 끓여서 쫙 부어야지 자, 금방 익는데요.
아, 백 도가 돼야 끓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칠십 도면은 사실 굉장히 미지근하죠.
예. 그쵸.
자, 그래서 그 온도에서 어, 라면을 익히고 또 익은 면이 날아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쵸.
네, 그래서 이제 <laughs> 그 그러한 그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원래 컵라면에는 어, 그 면발에 밀가루와 감자 전분을 섞습니다.
<laughs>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느낌이 아무래도 그 식감이 조금 다르죠.
네.
일반 밀가루 면과 빨리 익기 위해서 좀 야들야들하고요.
다르죠. 예.
감자 전분의 비중을 좀 더 높이고 해서 어, 칠십 도의 물에서도 절반 정도가 익는 그러한 우주라면, 우주 컵라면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예. 아, 그걸 해냈군요.
네, 그래서 이천오 년에 이제 포부를 밝힌 지 사 년 만에 디스커버리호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호에 탑재가 돼가지고요.
네. 네. 예. 어, 예, 예.
그 일본인 우주인이었던 노구치 소이치가 우주 정거장에서 먹었죠.
네. 아, 그걸 우주정거장에서 인증샷 남기고.
네. 아, 그렇습니다.
<laughs>
먹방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라버지 안도께서 네, 인간은 어디에 가더라도 식사를 하지 않을 수 없다.
예, 예. 어,
우주식이라는 꿈만 같은 이야기가 실현되어서 기쁘다.
어.
라는 그 소감을 남겼다고 합니다.
야, 이분 대단하신 분이네, 진짜.
그러니까 뭐 라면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 거죠.
예. 아, 진짜 우리 거의 음악의 아버지 수준으로 저희가 추앙해드려야 될 분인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그렇습니다.
예, 야, 우주 정복까지 하셨고.
네네.
이제 다시 우주에서 우리나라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네네네.
국내 최초의 라면은 제가 알기로는 그 삼땡 라면이죠?
네, 그렇습니다. 삼땡 땡양 라면.
네. 그렇죠.
네.
땡양 라면 다 얘기했네요.
네. 네, 천구백육십삼 년에 그러니까 일본의 라면이 어, 출시된 지 오 년 만에 개발이 된 거죠.
예. 네. 음. 그때 우리 국민들이 그걸 보고 어땠을까? 되게 문화 충격이었을 것 같아요.
당시에 이제 그 가격이 십 원이었습니다.
십 원?
십 원이면 이제 그 당시의 가격으로
네.
헛솔 솔솔 값어.
저렴한 편이었는데요.
옆대래도
아, 예.
네, 출발은 굉장히 순탄치 않았다고 합니다.
베리고 가모. 도매차들이 투렁저거게 콕 박아보낸디 벌써.
왜냐하면 이, 어, 처음 보는 음식이기도 하고요. 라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어, 라는 뭐 비단 같기도 하고 면은 뭐 옷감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옷감이 아니냐. 그래서 어, 즉각적인 이렇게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네.
자, 그래서 결국은 라면의 존재를 그리고 장점을 더 잘 알리기 위해서 삼양라면이 무료 시식 행사를 벌였고요.
어. 네. 네네. 어.
그래서 이제 어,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억 사천만 원이라는 배상을 했다고 합니다.
네. 대박 난 거네요.
아, 그쵸. 대박이 났죠.
공격적인 마케팅을 해서.
그런 거죠.
하기야 뭐 우리 칼국수 냉면만 드시던 분들이 아니 면 요리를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다고?
네네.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뭐 놀라움이 엄청났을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삼땡라면이 그렇게 대박을 쳤으면 이제 다른 기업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어, 라면이 이제 돈이 될 거라는 판단이 서자 온갖 업체에서 라면 시장에 뛰어든 겁니다.
네. 어.
자, 그래서 어, 천구백육십사 년에
네.
삼양라면의 포장지를 인쇄하던 회사가 어, 풍년라면을 내놓았습니다.
음. 풍년?
네.
풍년이네 할 때 풍년?
네, 풍년 그 라면이고요.
어, 예, 예.
그다음에 이어서 닭표라면.
아, 이때 닭고기 육수.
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닭표라면.
해표라면, 아리랑 라면, 그리고 롯데라면 등이 등장했습니다.
어유. 아리랑 라면 뭔가 예, 꼬불꼬불한 면이랑 좀 매치가 되는 느낌이.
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랬, 그랬습니다만
오광진 목사님.
예.
대부분 육 개월 안에 정리가 됐고요.
어이구, 예.
네, 결국 후발주자 가운데서는 롯데라면을 생산한 롯데공업만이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예. 어. 그 지금도 이어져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 롯데라면 이름이 익숙치 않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바로 농심라면입니다.
네. 아, 그게 농심.
네네.
아, 뭐, 뭐 대표 주자가 됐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승부수가 쇠고기 국물 라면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농, 네, 농 회사에.
그 동, 동회사의 어, 쇠고기 우리한테 익숙한 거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네, 원래 원래 닭고기 라면으로 출발을 했습니다만 한국 라면도
어, 저기, 아, 뭐지?
네.
아, 나 저기 뭐냐, 에, 그 지금
어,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도가니탕 맛의 라면을 연구 개발해서
아니 근데 그 광고 문구 말씀하신 게 그때도 그러면 티비에서 라면 광고 같은 걸 많이 해줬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게 사실 그 롯데 라면의 전환점이었죠.
또 기억나는 무슨 광고 갖게 먹고 있으십니까?
네, 그 이제 어, 롯데라면이 처음 나오고 사실 천구백십 년이 지난 거예요.
이백칠십
천구백칠십오 년에 롯데의 농심라면이 엄청난 인기를 얻었어요. 당시에는 그러니까 라면의 이름이었어요.
라면 이름이
네, 그런데 이제 인기의 비결이 당시에 이제 코미디언인 구봉서 씨.
안녕하세요.
네, 기억 이제 좀, 좀 연, 네, 네, 저는 이제 기억하고 있습니다만, 다음에 또 후라이보이 곽규석.
네, 레전드. 예, 예. 예. 후라이보이.
네, 후라이보이. 후라이가 아마 이제, 네, 저 후라이보이가 아마 제가 어렸을 때는 제가 본 기억이 나는데, 후라이가 아마 뭐 거짓말이나 이런 거, 장난치기 이런 거 후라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잘 모르는데 웃겨. 예. 네네. 아, 아, 그렇군요.
네네.
예, 예.
어, 이 두 분이, 어, 뭐 형님 먼저 드시오, 아우 먼저 드시오.
네네.
네, 기억하시죠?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그거는 최근까지도 있었던 건데.
네, 그러니까 그, 그 광고가 굉장히 고전인 거죠.
형님 먼저, 아우 먼저.
네, 어, 천구백칠십오 년에 처음 등장했으니까 저랑 동갑이네요.
어. 네.
아, 한국 나이로 사십팔 살이, 마흔여섯 살입니다.
어,
제가 그 광고가 엄청나게 인기를 얻어요.
어, 예, 예.
그래서 라면이 폭발적으로 잘 팔린 거죠.
아,
그래서 결국에 천구백칠십팔 년에 어, 사명을 바꾸고 독립을 한 겁니다. 라면에서.
형님 먼저, 아우 먼저 덕분에.
네, 그래서 이제 그 농, 땡라면이, 네, 어, 이제 우리가 아는 그 업계의 일 인자, 부동의 일 위.
네, 농라면이, 예, 예. 시작은 삼땡이었으나,
네네. 아, 시작은 삼땡에서 시작해서 롯데라면.
어, 어,
그래서 롯데라면이 그 광고 덕분에 본격적으로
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예, 예. 전 뭐, 기억나는 게, 뭐, 사나이 울림, 그런 너구리 한 마리 물고, 워낙에 생각나는데, 형님 먼저, 아우 먼저가 진짜 고전 중에 고전이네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칠십이 년이 되면 우리나라에도 드디어 컵라면이 등장하게 되는데, 아, 일본보다
네네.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불과 일 년 정도밖에 안 늦은 도입이군요.
네, 시차, 시차를 많이 극복한 거죠.
아, 예. 근데 처음에는 컵라면이 봉지라면보다 가격이 네 배 이상 비쌌습니다.
네, 그 삼땡에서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 칠일에 컵라면을 출시했습니다.
네. 네. 네.
지금이야 뭐 간편함으로 별도의 장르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만
그렇죠.
출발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아, <laughs> 항상 출발은 그렇습니다.
네, 항상 라면은 좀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저희 잡지사도 지금 순탄치
대왕리
아, 그러시군요.
않은 조짐이 보이는데,
네네.
운영선
어, 요즘의 컵라면처럼 정말 컵에 담긴 게 아니고요.
예, 예.
어, 직사각형의 얇은 플라스틱 용기에 담겨 나와서 뭔가 이렇게 생소했던 거죠.
약간 요즘에 그 도시땡 라면 느낌이네요.
네, 그쵸, 그쵸.
어, 아, 그쵸, 그쵸.
러시아 기차에서 인기를 끌면서, 네.
예.
어, 그래서 이제 용기의 제조 단가가 높은 게 가격이 비쌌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봉지 라면이 한 봉지에 이십이 원이었는데 네 배 이상 비싼 백 원이었던 거죠.
네.
엄청난
고가의 음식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높은 단가에 밀려서 단종이 되기도 했다고 했어요.
네, 그래서 사실 삼양라면은 그 예전 봉지라면의 경험을 살려서 시식 행사를 벌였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에 어, 자동 판매기를 서울 다섯 군데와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중심지에 운영을 하면서 판촉을 벌였지만.
과천 졸음쉼터.